자, 오늘 함께할 책은 귀가 긴 토끼라는 책이에요. 귀가 긴 토끼 때문에 산딸기를 따러 갔다가 뱀에게 들킬까 걱정이던 친구들은 귀가 긴 토끼를 놓고 가버렸어요. 혼자 남은 귀가 긴 토끼는 슬펐지만 나무를 타며 놀다가 귀가 긴 것의 장점을 발견하게 되었죠. 그 장점을 이용해 뱀에게 쫓기는 친구들을 구할 수 있었어요. 우리 친구들도 나의 단점보다는 나의 장점을 생각하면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우리 나무를 잘 타는 귀가 긴 토끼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. 자, 먼저 우리 라텍스 장갑 안에다가 여기 솜을 이렇게 안에 넣어줄게요. 여기 있는 철사를, 구부러지는 철사예요. 이렇게 접어서 여기다가 두 번째 손가락이랑 네 번째 손가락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눈 스티커도 아, 얘를 이제 우리 종이컵에다가 종이컵 구멍 안에 이렇게 짠! 이렇게 됐고, 자, 여기 토끼 팔이 없어가지고 제가 팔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자, 지그재그로 자, 이렇게 구보를 해줘요. 귀가 긴 토끼 책도 읽어보시고 독후활동으로 나무에 매달릴 수 있는 토끼까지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놀이로 찾아올게요. 안녕!